자, 동인아, 우리 산책 가자. 자, 동인아, 봐봐. 짜자잔. 동인아, 어, 꽃? 우리 노란 꽃 볼까? 노란 꽃. 자, 봐봐. 자, 벌도 날아다니고. 와, 노란 꽃 예쁘네. 자, 보자, 또. 자, 할머니가 고추도 따서 이렇게 말리고 계시네. 어이구. 그리고 여기 코스모스도 있고, 여기 채희 누나, 환희 형아, 레이 형, 누나가 타던 자전거도 있고, 코스모스도 폈고. 자, 동인아 여기 봐봐. 뽕나무도 있고.
장에 닭서부터 이 도라지서부터 밥부터 다 해봐 한번 우리 집을.
자, 여기 우체통에 편지가 왔나 볼까요? 자, 뭐가 왔나? 안 왔네? 편지가 안 왔어요. 응. 자, 요거는 돼지 감자 이파리다. 돼지 감자 이파리 뭔지 알겠어, 동인아? 여기 강아지 풀도 보이고. 자, 요 보라색 꽃 뭔지 알겠어요?
요 보라색 꽃은 도라지꽃, 도라지예요. 도라지. 자, 와, 여기 벌이 아주 큰 게 하얀색 도라지 꽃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봐요. 와, 와, 꽃이 예쁘게 폈지? 자, 요거는 자두나무인데 우리 집은 약을 안 치니까 자두가 다 떨어지고 병이 들어서 못 먹어요. 자두가 없어요. 지금은 다 떨어졌어요. 여기도 돼지 감자가 있네. 응, 어이구. 자, 여기 빨간 꽃 좀 볼까? 이 빨간 꽃은 백일홍이라는 꽃이야. 정말 예쁘지? 와, 동인아, 저기 나비 좀 봐봐. 호랑나비도 날아다니네. 꽃이 정말 예쁘지? 와, 호랑나비가 백일홍 꽃에 앉아있어요. 보고 있니, 동인아? 와, 예쁘다. 예쁘지? 자, 여기는 고구마. 이거는 고구마예요. 할머니가 여기 고구마 심었는데 이제 가을이 되면 동인이도 나와서 고구마 캘 거예요? 같이 캘까, 엄마랑? 그리고 요거는 콩나무인데 콩이 아직 안 열린 것 같아요. 엄마가 콩을 아직 못 봤어요. 이제 밭에 가볼까, 우리? 여긴 우리 주차장이지? 자, 우리 밭에 가보자. 상추가 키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거 상추지, 상추. 상추. 동인이는 내년부터 먹을 수 있어요. 올해는 못 먹지요? 우유 먹어야 돼서. 여기 파도 심어 놓으셨네, 할머니가.
와, 이 파가 동인이 키만큼 크겠다. 자, 여기는 뭘까요? 이것도 상추인가? 엄마, 이것도 상추예요?
어?
이거.
어떤 게?
이거, 이거 여기 있는 거. 배, 배추?
배추지 뭐가 상추야?
<laughs> 이거는 엄마가, 할머니가 배추래. 엄마는 상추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배추래요. 이거는 깻잎.
이것도
<gasps> 와, 할머니가 이렇게 많이 땄다. 봐봐. 가지도 땄고, 가지도 정말 많이 땄네, 할머니가. 토마토도 따셨네? 엄마가 토마토 주스 만들어줄게. 내년부터는 먹자. 와, 저기 토마토 나무에 가볼까, 한번, 우리.
이거 애들이 심은 거 꽃핀 거 봐.
<laughs> 자, 여기도 콩나무가 이렇게 많고요. 우리 집 텃밭이에요. 자, 저기도 가지가 열려 있고요. 자, 토마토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 토마토. 음. 고추도 있고요. 와, 우리 집 고추 정말 크다. 할머니가 빨갛게 익은 고추는 다 고춧가루 만드신다고 말리시려고 널어 놓으셔가지고 여기는 지금 빨간 고추가 몇 개 없네.
니도 그거 나무에 달린 거를 한번 찍어.
자, 우리 가지 보러 갈까? 가지? 저 보라색 길쭉한 게 가지예요. 어, 어. 와, 가지 키가 엄마만큼 많이 큰 것 같아. 자, 이거는 뭐 할까요? 할머니가 별걸 다 심으셨어. 이게 비트 무예요. 음, 이거 비트 무인데 할머니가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우와, 우리 밭에 이것저것 많이 심어놨지? 또 아이고, 이거는 뭐냐면 우리 밭은 비료나 약을 치지 않으니까 영양분이 없을까봐 한의원 가서 한약 찌꺼기를 얻어오셔가지고 이거 밭에 뿌리고 하시는 거야. 여긴 풀 난다고 이렇게 이불을 다 깔아 놓으셨어. 풀 뽑기 힘드시다고. 자, 여기도 도라지를 할머니가 심어 놓으셨네. 여기는 꽃이 다 지었, 졌어요. 음. 여기는 할머니가 다른 거 이제 심어 놓으실 거래. 자, 우리 또 어디 구경 갈까? 짜잔. 어이구. 자, 자, 우리 집. 와, 예쁘네. 저렇게 지금 까만 천으로 저것도 하우스처럼 또 만들어 놓으신 거고, 꽃도 만들어 놓으신 거고. 여기는 우리 집이지? 와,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엄마는. 근데 너무 예쁘지? 봐봐. 이 초록초록한 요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엄마는 잘 모르겠지만 요거는 머위 같은데 저거는 나물로 해먹고 쌈도 싸먹는 것 같다. 엄마가 보기에는. 할머니한테 다시 여쭤봐야 되겠다. 정확히 뭔지. 이 단풍나무도 심어놨고, 요거는 배나무인데 어, 그냥 배나무인 줄 알았더니 돌배나무였어. 그래서 먹을 수가 없어. 그냥 구경만 해야 해, 이 나무는. 저기 조그맣게 보이는 저, 저 집은 개집인데 강아지 집이었어. 전에는 강아지를 키웠었는데 지금은 안 키워요. 와, 뽕나무를, 오디나무를 엄청 많이 잘라냈는데 올해 벌써 저렇게 많이 두 배로 컸네.
자, 저 뒤뜰에 가볼까? 뭐가 있나? 어, 여기 할머니가 국화 심어 놓으신 거다. 이제 조금씩 꽃이 피려고 싹이 확 올라왔어요. 이게 국화꽃이에요. 여기는 민들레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거는 할머니가 일부러 씨를 뿌리신 거야. 국화 차 만들어서 드신다고, 아니, 민들레 차 만들어서 드신다고 지금 민들레를 씨를 확 뿌리셨어요. 여기는 할머니가 풀을 다 깎아 놓으셨었고, 요거는 포도나무예요. 근데 조금 뿌리가 살았나 봐. 추워서 다 죽은 줄 알았더니 뿌리가 좀 살아서 조금 이파리가 나왔어요. 이건 앵두나무. 우리 집 장독대. 여기는 또 앵두나무. 엄마가 봄에 보여줬었지? 여기에서 앵두 엄청 빨갛게 익은 거 많이 땄지? 자, 여기는 할머니가 며칠 전에 풀이 엄청 많았는데 다 풀 뽑았어요. 그래서 깨끗해졌어.
저 자두나무 있는 데서 여기 집 배경이 이쁘게 나와.
동인아, 이거 우리 집 대추나무인데. 올해는 대추가 많이 안 열렸네. 몇 개 안 보이네. 이거는 대추나무야, 동인아. 봐봐.
저 위에 배, 배 열린 거.
저기까지는 내가 동인이를 안고 올라가기가 <laughs> 힘든데. 동인아, 우리 배 보러 갈까? 우리 배나무에 배가 열렸대, 할머니가. 어, 엄마가 좀 힘들지만 올라가 볼게. 어이구. 아, 에. 엄마가 올라가 볼게. 자, 우리는 닭장도 있어, 그치? 으짜. 짜자잔. 짜자잔. 우리 여기는, 이거는 돌배나무 아니에요. 이건 그냥 배나무예요. 어, 배가 그래도 여러 개 열렸어. 관리를 안 했는데도 배가 그래도 제법 몇 개가 열렸네. 작년에도 몇 개 열렸었는데 올해도 몇 개가 열렸네. 닭장, 우리 닭이 있어요, 산에. 와, 계란도 엄마가, 어이구. 닭 볼까? 동인아, 닭.
자고는 소리를 들리게
어이구. 자, 봐봐봐. 와, 이 닭 엄청 크다. 닭 꼭 끼요, 닭. 와. 아, 풀냄새 너무 좋다. 근데 모기가 있을 것 같아. 얼른 내려가야 되겠어. 어, 조심조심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예. 어, 어이구, 닭이 또 오네? 어, 조심조심. 와, 이 길은 우리 집 마당이에요, 다. 우리 집은 대문이 없어요. 우리 집은 대문이 없어요. 짜잔. 이거는 우리 주차장. 어이구. 우리 집은 대문이 없지요? 자, 집 구경 끝. 집 구경 끝.